네, 다 녹았네요. 밤새 여기 아무래도 염화칼
아, 아, 예.
촬영 갑니다. 어, 날씨가 좀 어제 저녁보다는 많이 풀려서
이 거짓말을 주장하면 우리가 소문을 물리니까 그 다음에 누굴 핑계 대느냐?
다행입니다.
각 도서관마다 있는 통제가 안 되면 없애야지요. 너무 쉬운 문제 아닙니까?
나경원 의원, 어, 어제 밤에도 계셨, 아, 어제 밤에 계셨구나.
도서운영위원회 싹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학생이 사십만이 깨졌다면서 조금 줄었지만 늘봄으로 어차피 백조 이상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지자체에서 들어가는 예산이 한 삼십 퍼센트가 강원도는 얼마나 쓰이는지 아십니까? 강원도는? 강원도는 학생 한 명당 사천삼백만 원이 쓰입니다. 삼천칠백에서 삼천팔백만 원 쓰이고요. 경북에서는 삼천사백만 원 정도 쓰이고요. 그리고 극히 인구가 적은 인구 소멸고 태권도도 학원 가고 심지어 줄넘기도 학원 가고 축구도 학원 가고 농구도 학원 가고 여러분 뜀틀 제기차입니다. 왜? 교사들이 애들 관리하기 귀찮다고. 귀찮다고. 그리고 쉬는 시간에는 복도만 나가도 벌점고 구구단을 못 외는 초등학생이 있습니다. 잘하는 아이도 학원을 가고 못하는 아이도 학원을 야, 교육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아, 일이 아니고 지자체별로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 얼마나 큰 거짓말인 줄 아십니까? 이미 그리고 우리가 국제학교를 보낼지 결정하면 되고 추가되는 비용만 우리가 지불하면 됩니다. 그러면 공교육도 정식이 되는 줄 아십니까? 교장과 지자체가 일 년에 두 번 수사 나옵니다. 그리고 아동학대로 신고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교육위로 들어갔으니까 우리나라 모든 정책과 예산이 전교조와 교사 노조만을 위한 정책이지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똑같이 얘기합니다. 왜? 모르니까 좀 공부하세요. 기사도 검색해보시고. 그리고 보조강과 비리는 약자입니다. 선생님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도 선생한테 밉보이면 제가 그 사례입니다. 우리 아이 한글 미친년들이 교장이 돼요. 공모제로. 그래서 전교조가 하는 짓거리를 학교에서 학생과 학부모를 상대로 똑같이 하고 있어요. 학대가 면제된다라고 하지만 그 정당한 생활 지도에 여러분들 정확하게 생기면은 교육청이 나서서 대신 고발 고소해주고 변호비도 대주도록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이제 학부모는 억울해도 입을 닫아야 됩니다. 교사가 아무리 잘못해도 입을 닫아야 됩니다. 서이초사 말 안 들었는데 내가 너희를 때려도 너희가 부모한테 가서 얘기하면 부모가 나한테 와서 따지면 너희 부모가 교권초 사건으로 교권이 강화되고 아동학대에도 면책이 됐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이렇게 두 현행 있는 초중등 교육법만으로도 충분히 벌점이 있고 잘못되는 아이들 격리할 수 있고 모든 게 다 등등한 기세등등한 교사들이 너 이제 민원도 오지 말아라. 상담도 오지 말아라. 상담 오려면 상담 오지 말라 그랬는데 상담 와도 자 그게 교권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학교장이 그러니까 학교 도서관에 김정은 내 친구 들어가 있고 윤석열 엑스파일 들어가 있고 이런 도서관들이 전국에 있는 모든 유초 중학교 도서관과 그리고 지자체 작은 도서관까지 십만 군데 도서관에 저희가 공습니다.
헐.
왜? 그 공문이 제 번호로 발송이 되었거든요. 저희 회원들이 공문을 보낼 때 제 번호로 발송을 하는데 협박 전화가 합니다. <laughs> 이 작자들은 교육청에 성교육을 목적으로 이 도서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너희가 성교육 도서라고 주장하며 이걸 성교육 도서로 인증을 받았다는 증거를 내밀은 채한테 사주를 받고 저한테 전화를 해서 한참 얘기하더니 그 파일을 자신도 보고 싶다고 하더군요. 자신도 이런 거 보면 엄마라면 다 똑같은 마음 아닙니까? 우리가 흔히 말한 좌파라고 하는 기자들도 이걸 보고 기절합니다. 성범죄 있습니다. 제가 이 도서의 한 페이지를 사진을 찍어서 자 제가 지인의 아들이나 딸한테 카톡으로 저 그러기 위해서는 몸 안에다가 뭘 넣어보고 어떤 책에는 가지를 넣어보라고도 되어 있어요. 가지를 잘 안 들어가면 윤활유를 바르고 넣으라고. 당연히 읽어도 되는 책이라고 합니다. 이 작자들은 범죄 집단입니다. 범죄 집단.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대통령 이 작자들을 우리가 용서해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대통령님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이 말 그대로 저는 살다 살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주사를 안 맞으면 식당도 못 가고 영화관도 못 가고 정말 묻고 싶습니다. 이 인 삼 인 집합금지로 인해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들고 다녀야 밥을 먹을 수 있었던 시절, 두 시간의 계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피해 입은 것 있습니까? 헌법에서 보장하고 헌법에 윤석열 대통령님의 담화문과 일 차, 이 차 대국민 호소문을 읽고 나서는 대한민국이 도출한 내용의 팔십 퍼센트가 내란죄로 국회에서 의결되었지만 헌재에서는 내란죄를 빼라고 언지를 주어서 정가 엉망이었기에 이 재판은 무효입니다.
이렇게 도서관에 있는 책이래요. 저런 책을 애, 애들한테 교육용으로 쓴다는 게 말이 됩니까?
둘째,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의 수사와 영장 청구, 경찰 삼천 명을 동원하여 일급 보안시설을 침입하였습니다.
대학생도 고등 충격적입니다. 우리가 봐도 민망한, 그래서 초등학생들
대통령을 납치하여 불법 구금하였습니다. 하는 홍장원의 메모로, 메모로 인해서 없는 내란죄를 만들어 대통령을 탄핵시키려는 계획을 가진 정황들이 다 같이 구금한 것이 국민들을 분노케 하였습니다.
책들이죠.
대통령의 변론을 통해 우리나라의 간첩이 얼마나 많은지 퇴진운동, 탄핵운동을 벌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이번 민노총 간첩 재판의 결과입니다. 뭐 유학생의 우리 군함 촬영 등등 간첩 관련 사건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파트 동대가 범죄자들이 아주 많다는 것에 경악스럽습니다. 우리가 아는 범죄자 중 제일 유명한 사람, 공산당 아니지만 현재 깜빵 가 있는 조국도 있습니다. 이 범죄자 중에서 정청래는 미 대사관저 방화 사건 담장 바로 옆에 정차시킨 이후 준비해온 사과탄 네 개, 화염병 여섯 개, 사제 폭발물 네 개 및 민주화 운동을 가장한 테러 아닙니까? 이런, 이런 자가 지금 법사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또 공작수계 국가보안법 위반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국회의원은 아니지만 유시민 너무나 유명하죠. 이 사람 운동이랍시고 영웅적 행세를 하는 모양새가 아주 꼴사납기까지 합니다. 자유 대한민국 체제 안에서 또 부정선거에 붙자만 꺼내도 처벌 가능한 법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박홍근 국가보안법 위반자라는 것도 몰랐을 것입니다. 국회의원분들 여기 나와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국회의원님들.
국민을 위하면 이깁니다.
문재양 시절까지 정치는 정치에 대해서는 시작했고 자유라는 것이 정말 없어질 수도 있겠구나. 그때 처음 알겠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정치는 그저 나랑 상관없고 어려운 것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안 하, 공짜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행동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거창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을 하면 돼서 발버둥 쳐봤자 달라지는 것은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정치를 외면한 대가는 국가기관의 공, 고위 공무원들에게 지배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 탄핵 사건으로 인해서 불공정하고 불법적이며 비상식적인 대한민국을 그대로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정상적 공정한 법치 국가를 만들어 주십시오.
변호사님, 어제 영상 보다 보니까 코를 계속 푸시더라고.
탄핵을 각하하라!
코를 계속 푸시더라고요.
하나도 재판을 안 해서 제가 일 인 시위를 칠 개월 왔습니다. 그때 당시에 아이들이 백신을 맞아야만 학원을 갈 수 일 인 시위를 왔는데 집행정지는 보통 일주일에서 이 주 안에 판결이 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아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십삼 년도 십이월에는 휴명 계정도 살렸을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우리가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전화 바뀐 분들 많지 않나요? 그런데 바뀐 내 전화번호로 연락이 오는 게 아니라 그 전 필요합니까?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게 불편한 재판은 안 합니다. 이 새끼들은 지네 마음에 드는 거 합니다. 대통령님 탄핵 소추, 그리고 기업들이 원하면 내 개인정보를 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게 개인정보입니까? 이건 개인정보가 아니라 문제입니다. 이 점을 의원님들도 좀 유념하셔서 이 문제점을 빨리 빠른 시간 내에 바로잡도록 팬데믹 기간에 독점하겠다고 하는 더블유에이치오 팬데믹 조약을 계속 발의하고 있지만 다행히 아프리카 국가들이 왜 탈퇴해야 되는지 들려드릴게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더블유에이치오가 사기꾼 집단이라고 합니까? 자, 고종이 대한민국을 그때 조선을 일본에 팔아처먹지 않았습니까? 자, 그 신탁 통치를 가입국 회원국의 반발이 심하니까 이들이 말을 조금 순화를 시켜서 신탁 통치만을 빼놓고 뭐라 그랬느냐.
맞습니다.
그리고 가짜 뉴스를 잡겠다는 이유로 언론도 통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팬데믹 조약입니다. 대통령님으로 되돌아오셔서 더블유에이치오가 사기꾼 집단이라고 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동맹국엔 우리 책임을 못 묻게 되어 있고 우리나라 복지부도 그리고 질병청도 그 조약에 의해서 우리도 저 국제재판소까지 갈 겁니다. 그대로 냅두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자, 재판부가 처음에 뭐라 그랬느냐 라고 각하를 내렸습니다. 못 참죠. 못 참죠. 그래서 저희가 항고를 했고 이번에 저희가 어쨌든 수십 개를 품목 허가를 매달 수십 개씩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송을 품목마다 해야 돼요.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뛰어들었습니까? 화이자가 뛰어들었습니다. 화이자가. 화이자가 뛰어들어서 항소심에서는 그 청년이 폐가 어떤 독극물이 들어가 있는지 어떤 부작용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알 수가 없는데 그걸 국민한테 공개 안 한.
왜 그러지? 안 뜨네.
인력을 가족까지 데려와서 정착하게 하는 비자인데 개나 소나 아무나 이 비자를 허가해준다고 우리나라 사람처럼 주민등록증처럼 이렇게 활용이 될 수도 있대요.
아, 그러면 다시 껐다가 켜야 될까요?
그리고 이게 정말 비자.